그리고 이제 오늘은 마찬가지로 또 공약과 관련된 내용들이죠. 반드시 하죠.
네.
오늘 제가 이야기할 내용은 <laughs> 파룬궁입니다. <laughs> 어? 다 얘기합니다. 그래갖고 제가 이제부터 얘기하죠. 전 지지한다고 했잖아요.
네.
지지한다고 했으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파룬궁인데, 파룬궁에 관련된 것들을 이제 중국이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방해하고 괴롭혔나를 예를 들겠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이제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공자학원 먼저 나오죠. 이 공자학원이요, 이게 그 첩보기관입니다. 이게.
그렇죠.
공자기관은 그 유교 유학을 배우는 학원이 아니라 그냥 간첩기관입니다.
네.
예, 예. 이거는 뭐 제 얘기가 아니라 이미 다른 나라를 통해서 이미 공식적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도 몽골이나 카자흐스탄 가서 공자학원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네.
네, 근데 그냥 중국말을 가르치러 온 사람들도 있어요. 중국말만.
네.
공자학원에서 주로 하는 게 뭐냐, 그냥 중국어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중국어를 가르치긴 하는데 조금 특이점이 있어요. 뭐냐, 그 공자학원에 가서 중국어 강사를 하는 사람은 일단 파룬궁 신도는 안 뽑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이 되는 이게 공자학원이 해외에도 있잖아요. 미국 같은 데도 만들 거냐. 그럼 미국 같은 데다 공자학원을 만들 때 중국인들을 뽑을 거 아니에요. 영어도 하고 중국말도 하니까. 근데 그 미국에 사는 예를 들어 중국계 미국인이 파룬궁 수련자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공자학원에서 안 뽑습니다.
네.
왜 안 뽑는지 아세요?
그 죄송한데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몰라서 모르는 부분들도 많을 거니까 파룬궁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음. 음. 아, 이제 파룬궁, 뭐, 저는 이제 종교는 아닌데, 어쨌든 뭐, 그, 이제 뭐, 진선인이라 그래서 이제 그쪽에 이제 3대 가치를 이제 얘기하는 불교적 색깔을 가진 단체인 것 같아요.
선거 방송에서는 한 번도 소개를 안 해줘서 설명이라든지. 네. 네.
예, 근데 수련단체인데, 어쨌든 장춘에서 시작했고, 성이 이씨로 시작하는 제가 그 사람 이름을 자꾸 까먹습니다.
네.
<laughs> 제가 잘 까먹어요.
네.
그래서 하는데, 그 수련 단체인데, 이게 만들어지고 나서 중국에서 급속하게 성장을 했어요. 숫자가.
네.
급속한 숫자가 성장했는데, 그걸 보고 이제 장택민이 강력하게 제재를 해서 탄압을 시작합니다.
네.
왜냐하면 중국 공산당이 제일 두려워하는 거는 일단 첫째 종교, 그리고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네.
이 두 개를 제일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런데 종교단체가 많이 모인다. 그건 더 싫어합니다.
네.
원래 사람이 모이는 것도 싫어하고 종교단체도 싫어하는데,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대대적으로 탄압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중국 그 공산당에 의해서 초창기는 적극 권장이 됐었어요. 아, 이건 건강에 좋은 거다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너무 숫자가 불어나니까 무서워가지고 이제부터 탄압이 들어갔습니다. 그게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장기 매매입니다.
그래서 신체가 건강하다 보면 장기도 건강하겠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중국 공산당들이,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 간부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살다가 건강이 안 좋아져서 장기를 좀 필요로 한다. 그러면 꼭 타겟팅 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장기 매매의 주요 타겟이고 지금까지 이 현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탄압을 당하고 있는데 이게 언제 멈출지 모르겠어요. 내가 봤을 때 중국 공산당이 멸망하기 전까지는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러면서 지금 치열하게 중국 공산당하고 이 파룬궁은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같은 중국인이라더라도 조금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됩니다. 여기를 갖다 뭐 그렇게 하면은 그 여러분들 우리가 싸우는 대중국 공산당과의 전쟁에서 질 수 있어요. 근데 이분들을 통해서 하면 굉장히 중요한 정보와 네트워크를 얻을 수 있어요. 저도 많이 그래서 참조를 하는데, 그래서 아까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그래서 공자학원에는 파룬궁 수련자를 절대 집어넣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공자학원에 일하는 사람들이 다 잠재적 스파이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스파이라는 게 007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스파이뿐만이 아니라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사람들을 통해서 정보를 입수한다든가 아니면 남녀 연인인 척 가가지고 군사기지 앞에서 막 포즈 취하면서 사진 찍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를 찍는 게 아니라 군사기지를 찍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것부터. 그리고 이제 그 반정부 아니면 중국에게 불리한 어떤 이야기가 나올 때 중국 공산당을 대변하는 관제데모 이런 거를 할 때에도 얘네들이 동원이 됩니다.
그렇게 공자학원에 온 수강생들을 이제 포섭을 해서 휴민트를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런 거 등등. 그리고 이제 그 공자학원에 온 사람들 중에 좀 어리버리하고 말 잘 들을 것 같은 애들은 자기네들이 중국에 유학을 보내요.
네.
그래서 친중파를 만들고 이런 걸 합니다. 그래서 뭐 온갖 공작을 다 하거든요. 이런 걸 하는 게 공자학원이에요. 물론 여기에는 플러스 미인계도 있습니다. 미인계도 있어요. 그래갖고 온갖 짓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다른 나라에선 대대적으로 이제 제재를 당하기 시작했죠. 우리나라는 아직도 제재 안 합니다.
네, 이거 뉴스에서 본 것 같습니다.
어쩐지 좀 이상했던 게 뭐냐면은 그 제가 고대사를 원래 먼저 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고대사를 먼저 이렇게 강연을 했었는데 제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한국에 와서 2007년, 2008년도 이럴 때 카자흐스탄이나 몽골에 갔다가 이제 여름방학 때문에 한국에 와요. 그래서 제가 중앙아시아에서 발견한 것들, 이런 것들을 한국에 와서 이제 역사 강연을 하고 하면은 제가 강연하면 300명씩 모였습니다.
음.
역사 강연 300명 모이는 건 엄청 힘들어요.
아,
그리고 역사 강연을 하잖아요. 대부분 역사 강연에 들어온 사람들이 70대 이상입니다. 젊은 사람들 절대 역사 안 들어요. 근데 제가 강연을 하면은 중학생도 왔어요. 고대사 하면은. 그랬고 그 숫자가 많을 때는 400명이 왔어요. 뭐 그 이후에는 제가 이거 국장일을 했기 때문에 숫자가 이제 줄어버렸지만은 그 정도로 많이 왔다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중국 얘기가 나오면요, 좀 뭔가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초창기는 안 그랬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왜 그러냐? 얘네들하고 중국과의 연계 때문에. 제가 저번에 간단히 얘기했지만 동북공정을 가열차게 주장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중국만 갔다 오면 헬렐레 해버려. 그러면서 절대 중국을 비판 안 하고 중국의 동북공정에서 입을 함구해버립니다. 그게 다 뭐랑 관계 있느냐? 이런 것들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할 때 굉장히 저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도와줬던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국제관계를 얘기하면서 갑자기 그분들이 저를 이렇게 도와주기 위해서 모였던 스폰서 클럽 같은 게 있어요. 팬클럽.
아,
그래서 제가 어디 대학교에 가서 정식 역사 강연은 아니더라도 대학교 강당을 빌려서 사람들 모아놓고 강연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도와줬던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싹 빠져버린 거예요. 아니 갑자기 이렇게 빠질 수 있나? 했는데 그때 열성 팬분 중에 한 분이 충남대학교 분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충남대학교에도 한 두 번인가 가서 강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쪽 학교 관계자들도 나와가지고 굉장히 저희랑 막 새벽 2시까지 이야기하면서 박사님이 연구한 거를 반드시 알려야 됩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했는데 다 사라졌어요. 나 그때 그게 왜 그런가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공작원이 들어온 데가 충남대학교였더구만.
음.
그래서 들어왔는데 이게 공작원이 들어오면 그냥 단순히 공작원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공자학원이 들어오면서 막대한 재정적 지원을 해줍니다. 결국 돈이야.
돈 앞에 장사 없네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나 다른 데서도 대학교에서 공자학원들이 막 전 세계로 퍼질 수 있었던 거는 중국 공산당이 막대한 자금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중국 공자학원에서 막대한 자금 지원을 했던 이유는 그러면 공자의 유교를 전 세계에 퍼뜨려서 전 세계를 유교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였느냐? 절대 그럴 리는 없죠.
그렇죠.
원래 공산당은 종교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모택동 문화혁명 때에 유교 사원도 다 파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자의 후손이 지금 대만에 삽니다.
그렇죠.
아, 중국에 없어요. 대만에 삽니다. 다 도망가 버렸어.
네.
그랬고 그때 당시에 중국에 있었던 온갖 유교 관련 서적, 뭐 제례의식 이 모든 것들이 다 대만과 한국으로 왔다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자학원을 만들기 이전에 중국이 한국의 성균관대학교와 그 다음에 대만의 타이페이 대학에 가서 그 중국 유학을 공부를 해서 다시 중공에 간 다음에 거기서 다시 만들어낸 게 지금의 공자학원의 모체예요.
네, 네. 네, 네. 음,
근데 이거 다 만들어 놓고 중국 애들이 뭐라 거짓말하냐? 이것이 바로 중국식 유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웃기고 있네. 그걸 다 니들이 파괴했고 니들이 배워간 거는 우리나라의 퇴계이황이나 율곡 이이 같은 분이 만든 그 조선의 유교, 그 다음에 대만에 간 유교를 성균관대학교 그거 배워간 거잖아.
성균관에 있던 거네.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런 방법도 얘기 안 해요.
아, 진짜 얘들 진짜 보면 안면몰수가 대단하죠. 근데 물론 거기서 배워가서 얘네들은 그러면 우리가 가르쳐준 대로 하느냐? 그게 아니라 중국식, 그러니까 중공식, 그러니까 중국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아, 네.
중공식.
중공식.
예, 중국 공산당식 유교를 만들어서 유교라는 껍데기에다가 중국 공산당의 프로파간다를 입혔습니다.
아,
그러니까 유교가 아니에요.
아,
이건 유교가 아니라 그냥 공산당 이념이에요.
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 공산당 이념을 가르치는 학생들, 교사들이 오기 때문에 여기에 파룬궁 수련자가 들어가면 자신들의 계획이 드러나거든.
네. 그렇죠.
미팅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배제를 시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거기서 가르치는
아, 네.
교재가 중국 공산당 이념을 가르칩니다.
아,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서 배우는 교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Hello, how are you, my name is David 뭐 이런 거, nice to meet you 이런 게 아니라 중국 공산당 이념을 교재로 써요.
음, 아,
그래서
네.
인민일보가 중국 그 관영 신문 아닙니까?
항구시보.
그렇죠. 환구시보에서 중국 공산당에게 유리하게 써진 신문기사 있죠?
네.
그런 신문기사를 가지고 중국어를 공부해요.
아,
그리고 이제 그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사설만 공부하면은 힘들잖아.
네.
그래서 노래를 가르쳐 줍니다. 중국 공산당 찬가를 가르쳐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중국 음악을 좋아한다니까.
네.
제가 중국 문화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등려군 노래 좋아한댔잖아요. 그런 거 안 가르치지.
음, 그렇죠. 공산당 음악이라든지 공산당 문화를 안 좋아하는 거죠.
예. 그렇죠. 홍위병의 노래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가르치는 거지. 제가 좋아하는 중국 문화라는 거, 예를 들어 등려군.
네.
어? 낮에는 등소평이 지배하고 밤에는 등려군이 지배한다 할 정도로 중국 공산당이 그렇게 무서워했던 등려군.
네. 음,
이런 사람들은 또 안 가르쳐. 요즘은 또 가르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역사 왜곡을 해가지고 좀 해서 하긴 하는데 초창기는 안 했어요.
아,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러면서 이 얘네들이 중국 공산당의 이념을 퍼뜨린 프로파간다를 교재로 써서 가르칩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건 직접 보셔야 되는데, 자, 이게 중국 유학생들입니다.
네.
중국, 뭘 경향 또 나오죠? 여기도 경향. 아까 미래한국당이 이긴다고 했던 1위.
경향은 미래한국당 1위.
자, 이거 좌파 매체예요.
1위 맞죠?
보십시오.
죄송합니다. 우리는 여기는 시위하고 집회 아니니까 우리 일단 장소에 가서 제가
귀에다 이어폰을 꼽았죠.
네.
제 공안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막았으니까 제가 돌아서 가겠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중국 학생 회장을 맡고 있는 위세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일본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뭐 학자연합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유학생연합입니다.
네. 네.
유학생연합인데, 그 유학생연합회에, 그러니까 한국에 들은 중국인 유학생연합회에 유학생 회장은요, 그냥 중국 공안이에요.
그렇죠.
그냥 공안이라고. 이거 레시 바뀌고 있죠? 이거 왜 지금 개벌은 남 못 주거든. <laughs> 원래 하던 짓 나오는 건데, 다 공안이에요, 공안.
네.
어? 그래서 이러한 그 공안이 파견돼서 유학생들을 컨트롤하면서 이게 지금 관제데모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센카쿠 열도, 따오 위에 따오라고 해서 중국에서는 그 영토 분쟁이 일어나는 그 땅을 중국 땅이다, 일본 땅이다 하면서 이런 그 싸울 때 그 관제데모죠. 여기 동원되는 건데 여기 다 보면 이게 유학생이라고 해서 동원되는 애들이에요.
이 외모가 유학생이 아닌데요?
좀 군인 필이 나죠? 예.
네, 그리고
아니, 공안이라니까 그러네. 아, 공안이에요.
딱 느낌이 달라요.
아니, 그리고 공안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2012년에 제가 이거 조사할 때에도 그때 당시 중국 유학 그 회장이 전직 공안 출신이었어요.
네. 다른 친구들하고 보면, 사람들하고 보면 그냥 이 포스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저런 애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관제데모를 하는데 이 유학생들을 동원하고 안 하는 걸 통제하는 게 바로 유학생 회장이고, 유학생 회장은 중국 공안이라서 대사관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서 지시받고 움직입니다.
네. 어. 아.
지시받고 움직여요.
아, 전진기지네요. 대한민국 침략.
그렇죠. 그래서 공자학원뿐만 아니라 이런 애들이 그런 공작질을 하는데 바로 저런 애들을 4년이 지나면은 영주권을 준다는 겁니다.
정신 나갔다.
4년이 지나면은 영주권 준다는 법이 있죠? 예. 이걸 좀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중국 대사관이 한마디로 말해서 컨트롤 타워고요. 청와대가 하청업체네요.
그렇죠.
예, 그럼 청와대에서 하청업체에서 지휘를 하면 이제 하도급을 받은 국회 친중 의원들이 법안을 만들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먹어가면서 지금 땅 따먹기를 하면서 점령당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
그래서 오늘 이번 선거는 한중전이라고 정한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애들이 한국에 오래 살면서 한국어도 배우면서 댓글 부대도 하는 겁니다. 왜?
그렇죠.
아, 중국 대사관이 시키니까 하는 거지.
그렇죠.
물론 유학생 회장도 시킵니다. 왜?
네.
얘도 당연히 공무원이니까.
그냥 가겠어요. 그리고 이거 유지하려면 당연히 자금이 필요할 건데 그 자금 어디서 나오냐 이거예요.
그렇지. 그럼
중국 친구들이 자기가 돈을 내겠어요?
당연하지.
그리고 아니 언제 공산당이 데모를 해요?
국가 지금 받겠어요.
여러분 공산당이 데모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천안문 사태 어떻게 됐어요? 천안문 사태 났을 때 거의 100만 명 이상이 죽은 걸로 나와요. 비공식적으로는.
헐.
공식적으로는 아니에요? 근데 왜 비공식적으로 100만 원이라고 생각하냐?
아,
그때 그 광장에 있을 때 새벽에 탱크가 그냥 확 지나갔거든요.
네.
그 천막에서 잠자던 사람들이 다 탱크 그 이 무한궤도에 짓이겨서 다 죽었습니다. 세 명이 자는데 밟고 지나가니까 한 명처럼 보이지.
음.
그러니까 숫자 파악이 안 되고 행방불명이 돼버린 거예요, 그냥.
그 어떻게 인원 파악 집계가 안 되겠네요. 사망자 집계를 할 수가 없네요.
집계 안 돼요. 집계 안 되는데 나중에 이제 얼추 조사해 보니까 사람이 많이 비는 거야.
네. 네.
당연히 중국 공산당 통계는 안 믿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중국 공산당은요 데모하는 거를 용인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외국에서 데모를 용인한다? 그거는 중국 공산당이 시킨 겁니다.
그렇죠.
제가 나중에 다음번에 2008년도 그 북경올림픽 성화봉송 서울에서 했을 때 그것도 제가 갖고 올게요.
당연히 중국에는 그들에게는 이제 국가에서 데모를 하던 뭐 전법이라든지 데모를 하는 인자가 없습니다.
음, 음.
유전자가.
네,
그걸 없는데 한국에서 그렇게 잘 한다.
네,
이거는 당연히 교육을 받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않고는 못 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북경 성화봉송 때에도 당연히 그 중국 대사관에서 지령을 내려가지고 유학생들 모아서 그 성화봉송할 때 그 당시에 서울역 광장 앞에서 그 티베트 독립을 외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한 150명 정도.
아, 예, 예, 들었습니다.
그 사람을 6천 명의 유학생들이 포위하고서 다구리를 치고 두들겨 팼죠. 그때 한국 사람도 쥐어 터졌어요.
와. 음.
그랬는데 그때 그거를 주도하고 때렸던 유학생들을 전부 다 무죄 석방시켰습니다. 네. 그때 한국 사람들 얻어 터졌어요. 갈비뼈 막 나가고 그랬거든요.
뭐, 한국 기자가 맞아도 가만히 있는데 뭐.
근데 전부 무죄 석방. 네.
네.
맞은 사람한테 무릎 꿇고 석고대죄하라 그랬죠. 중국을 향해서. 네. 뭐 이런 나라니까. 예.
그런데 공영방송 KBS, MBC에 가서 티베트, <laughs> 신장 위구르, 우한 폐렴을 외쳤죠.
<laughs> 네, 쳤죠.
그러니 새벽당은 사표란 얘기가 나오죠.
아, 그래 난리가 나는 거죠.
딱딱딱 맞아떨어집니다.
그렇죠. 새벽당에 대한 집중 공격.
네.
왜냐면 우파 비례정당이 딴 데 많잖아.
네.
근데 왜 굳이 우리 새벽당만 딱 찍어서 사표라고 하면서 우리를 공격해? 그것도 가장 작고 비중도 없는 새벽당을.
자금도 없고, 아니, 자금이 없어서 공보물도 못 나간, 그래서 출마를 했냐 안 했냐 하루에 300통 정도의 문의가 들어오는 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비루하고 남루한 정당을.
다른 비례정당 조그만데도 다 그렇게 팜플렛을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1억 정도는 자금이 있었다는 거야.
그렇죠. 1억 5천입니다.
1억 5천이에요?
예.
근데 우리는 그것도 없어갖고 우리는 못할 정도란 말이야. 가장 영향력이 약한 정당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를 보고 사표라고 하면서 그렇게 왕왕 떠드는 이유가 뭘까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약간 뭐 한 정당이 있는데 국가혁명배금당이라고 어떻게 보면 거기가 약간 희화시키고 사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정상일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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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 자금력도 있죠? 사람도 많죠.
자금력도 있고 뭐,
예. 우린 그런 게 없어요.
네.
근데 왜 우리를 딱 찍어서 그렇게 공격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이상한 거야, 이게.
딱 토론의 전과 후가 바뀝니다.
그렇죠.
<laughs>
자, 그랬고,
네.
요건 유럽도 마찬가지로 퇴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음. 대한민국은 아직 퇴출하겠어요?
안 합니다.
네, 안 합니다.
한국 안 해요. 뭐 그 말로는 그래요. 뭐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학생이 많이 적어서 그럽니다. 그러는데 중국 유학생들 빠져나갈까봐. 저출산 고령화는요, 일본하고 유럽이 더 심해요.
그렇죠.
먼저 시작됐어요. 저기 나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니다. 어? 결국 그 얘기는 뭐다?
음,
한국은 돈이면 영혼도 판다예요.
그런 것 같습니다.
간단해요. 한국은 영혼을, 그러니까 돈만 준다 그러면 나라도 팔아먹을 민족이야. 이게 내가 그래서 이런 걸 볼 때마다 어쩜 이렇게 한국인은 중국인하고 똑같을까 하는 거예요.
음,
중국도 좀 비슷한 기질이 있거든요.
네.
돈만 주면 다 해요, 진짜 모든 걸. 아, 그래서 유럽이나 이런 미국, 일본 이런 데선 지금 계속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자기네들의 재정에 타격을 받는다고 알면서도 해요.
음,
물론 고민은 되죠. 걱정도 되고. 하지만 하는데 우리나라 아예 고려조차 안 한다는 거지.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스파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동아.
그렇습니다.
아, 예, 이 뉴스는 봤습니다. 이 기사는.
네. 있고, 이제 제가 보는 건 보십시오. 공자학원의 재미 중국인 동향 감시.
이야,
그러니까 공자학원이 다 그냥 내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정보기관이네요.
그래서 공자학원 안에는 법륜공, 그러니까 파룬궁 출신 사람들이 일을 못 하는 겁니다. 왜?
아, 이게 정보기관이에요.
그러면 유출되니까 그러한 공작들이.
어,
그래서 공자학원에서 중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들은요, 스파이예요, 그냥.
이-
물론 스파이 레벨도 있겠죠.
네.
근데 직급이 높을수록 더 고급 스파이라고. 그래서 얘네들이 각 나라에 파견돼서 그 각 나라의 그러한 정황 이런 것들도 첩보를 수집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친중 인사를 만드는 작업 이런 것도 다 개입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공자학원이 각 대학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뭐부터 하느냐?
네.
대학교에 소속돼 있으니까 그 대학교에 있는 교수들을 자기네 편으로 친중파로 포섭하는 작업부터 합니다.
음, 아, 네.
간단하죠? 여름방학 때 중국에 수학여행을 가면 끝나요. 일단 수학여행 가면은 모든 게 해결됩니다.
중국만 갔다 오면 사람이 변하죠.
변해요.
북한을 갔다 와도 사람이 변하고.
모든 게 해결돼요. 예, 그렇게 이런 공작을 한다고.
네.
예, 그렇게 해서 교수들 만들고, 그 교수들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국 좌파 교육을 시킵니다. 일종의 전교조화 되는 거예요. 대학교 안에 교수들이 전교조 교수처럼 되는 거예요.
음,
전교조가 원래 중고등학교 가르치잖아요. 그게 아니라 대학교까지 이념화 교육이 되게끔 교수들을 자기 편으로 포섭하는 공작을 한 데가 공자학원입니다.
네. 음.
예.
오늘 내용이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까 이건
공자왕, 공자광.
공자광, 공자왕, 공자왈, 공자괄.
네. 이게 제 조크에서.
<laughs> 예? 조크. 아, 좋았어, 좋았어.
예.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게 CSSAK입니다. 이게 재한중국인 학자연합회.
Chinese Student and Scholar. 예.
예, 이거 학자연합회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한국에 있는 1993년도부터.
네. 그러니까 재한 중국인 유학생, 한국말로 하면 그런 말이에요.
네.
학자, 뭐 배운 자라 뭐 개뿔도 안 되는 거고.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공자학원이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야, 이게 에폭타임즈 기사인데 저는 다 못 찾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 있는 걸로 그냥 찾았는데, 자, 빨간색으로 쳐놓은 걸 한번 읽어주십시오.
아. 네.
여기. 잘 안 보이죠?
ZTE 코퍼레이션은 중국의 다국적 전기통신 장비 및 시스템 기업이다.
예. 음.
공자학원은 전 세계 각지에서 ZTE와 협력을 구축하고 있다.
음.
중국이 방대한 데이터 수집 시스템을 전 세계적으로 확장해 가면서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뉴스 웹사이트 데일리 비스트는 ZTE와 공자학원은 서로 방문단을 보내고 활동 행사를 후원할 뿐만 아니라 ZTE가 공자학원을 위해 장비를 제공한다고 보도했다.
음. 음. 음.
ZTE는 공자학원의 공동 설립자이기도 하다. ZTE. 그리고 전기통신 장비.
아, 그렇죠.
네.
ZTE가 뭔지 아시죠?
네네.
전자회사입니다. 화웨이, 샤오미, ZTE가 스마트폰 만들고 했던 회사.
네네.
부도가 지금 거의 나다시피 했죠?
네.
트럼프가 아주 조져버렸죠?
네.
트럼프가 왜 ZTE를 콕 집어서 조져버렸느냐? ZTE가 공자학원의 공동 설립자입니다.
아.
아, 그랬고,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뭘 했느냐? 공자학원에다가 바로 화웨이처럼 ZTE 기판을 깔아가지고 일종의 화웨이, 그러니까 ZTE판 5G 작업을 한 거예요.
네. 음.
네트워크 전산망을 깔아놓고서 그 각 대학의 사람들, 학생들서부터 해서 모든 정보를 취득했던 거예요.
음.
신상 정보까지.
음. 해킹 다 했네요.
이거를 했던 게 공자학원이에요.
공자학원 홈페이지나 이런 데 딱 접속하면 내부 정보가 다 빠져나가는 거네.
네. 그렇죠.
핸드폰이나.
예. 그런 것들을 작업했던 게 바로 공자학원입니다.
그렇죠.
나 놀랍잖아요? 얘도 이런 짓을 했다니까.
진짜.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공자학원 없애야 되는 거예요.
열어주고 있죠.
지금 젊은 애들 있잖아요. 지금 내 방송을 보는 그 대학생들 많거든요. 우파 대학생이든 좌파 대학생이든 이거 중요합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정보는 이미 중국에 털렸습니다. 왜? 여러분이 다니는 대학교에 공자학원이 있다면 그 대학생들의 모든 신상은 주민번호서부터 주소서부터 뭐 다 탈탈탈탈 털린 거예요, 지금.
그래서 2010년도 뭐 2000년 초반이라든지 이때부터 제2외국어로 영어 못지않게 중국어를 배워야 된다. 우리나라가 중국과 이제 경제 교류가 많기 때문에 중국어를 배워야 된다. 그럼 어디서 배우겠습니까?
공자학원.
공자학원.
공작은 다 보내란 얘기죠.
그렇죠.
그때 여론도 도와줬네요.
그때 당시에 여론도 중국어 열풍을 불게 만들었고, 그러면서 중국어 몰이로 쫙 가죠.
네.
그러면서 우리나라 대학가에서도 영어가 아니라 중국어로 비중을 점점 바꾸는.
그렇죠.
대학교도 그랬단 말이에요. 그거 왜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중국 여행 갔다 왔나 보지. <laughs> 중국만 여행 갔다 오고 나면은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돈을 중국 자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습니까, 대한민국에.
엄청나게 돌아왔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정보가 다 털린 거라고. 아마 거의 다 털렸을 거예요.
네.
왜? 우리나라 대학교에 공자학원이 없는 데가 없어요.
맞아요.
예, 없는 데가 있을까? 없는 데가 아마 없는 걸 손꼽는 게 더 빠를 거예요.
뭐 육군사관학교는 없겠죠.
아, 그럴래나 진짜?
아, 그거 <laughs> 미안해.
<laughs> 아, 재밌는 농담인데 왜 그래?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예, 예.
진지하게 얘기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육군사관학교.
조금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공자학원이 스파이라는 거는 단순히 음모론이 아니라, 아니, 그냥 이렇게 있잖아.
네.
ZTE. 가장 중요한 건 ZTE예요.
네.
화웨이가 뭐랬죠? 화웨이가 중국 공산당이랑 청랑이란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음.
청랑 시스템은 13억 중국인의 안면 인식 시스템과 모든 정보를 취합해서 그 사람들 일거수일투족 감시하는 시스템을 만든 게 화웨이예요.
음.
그리고 ZTE, 이게 중한전자예요. 얘네들은 뭘 했냐면은 얘네들은 해외에서 공작원과 결탁해서 해외에는 외국인들의 그러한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이거를 빅데이터화 시키는 작업을 했다고.
지금 제가 여기서 생각나는 게 이번에 너무 화가 나는 게 민주주의 저희는 이제 제 생각에 대의제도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국민들의 의견을 대신 얘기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정치인이.
음,
왜냐하면 미중 패권 전쟁에서 어느 편을 설 것인가는 국민들하고 공론화시켜서 국민들의 동의를 얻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얻지 않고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그리고 우파의 몇몇 친중 세력들은 대한민국 전체의 뜻을 중국의 편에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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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미국과의 전쟁을 국민들 동의를 얻지 않고 같이 중국 편을 들어버린 겁니다.
음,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 새벽당표가 사표라고 말하려면은 니들 이거 얘기해.
아, 좀 말 끌어서 죄송합니다. 네.
내 말 그 말이에요.
네.
니들 국회의원 배지 달아서 뭐 하려고 하는 거야 도대체? 국회의원 배지 달아서 하고 싶은 일이 뭔데? 난 그거부터 먼저 묻고 싶어요.
네.
우리가 왜 사표라고 얘기하지? 우리는 이거 하려고 지금 정당을 만들고 지금 출마를 하는 건데 니들은 뭐 때문에 지금 출마를 했으며 뭐 때문에 우리를 사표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
국회의원 특권 얻기 위한 거죠.
네.
가문의 영광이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예요. 이것들이 진짜 이거 가져가서 해. 내 말은 그거예요. 이런 거 얘기하라고. 얘기할 자신 없고 용기도 없잖아. 그러면서 뭘 사표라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어?
쑥덕쑥덕.
네.
네, 쑥덕쑥덕 스타.
이런 쑥떡 같은 애기들. 쑥떡 같은 애기들.
요즘에 점점 품위 있는 방송을 하십니다.
그렇죠.
딱 공영방송 KBS, MBC 나오고 나서.
레벨이 업그레이드 됐죠, 진짜.
네.
힘들어 죽겠습니다.
네.
몸에 사리가 쌓이고 있어요.
<laughs> 아.
와.